꾼을 찾아간 곳은 경기도 김포시. 이곳에 열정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창업 아이템이 있다는데, 찾아가 보니 평범한 회사처럼 보이는 이곳, 바로 꾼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저기 여기 그 소자본으로 창업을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 있다 그러는데 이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일이 소자본으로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근데 여기 오면서 보니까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던데 도대체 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침 이제 제가 예약 시간이 다 돼서요. 같이 한번 가시죠.
그렇게 만나자마자 꾼을 따라 달려간 곳은 근처의 한 회사 주차장인데요. 이곳에서 대체 어떤 아이템을 볼 수 있다는 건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시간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네. 끝나면 연락드릴게요. 네.
누군가가 넘겨준 차 열쇠로 문을 열더니 자신의 차에서 각종 장비를 꺼내 차량 내부 청소를 시작하는 꾼.
이거 뭐 세차하시는 건가요?
네, 세차하는 거 맞고요. 저희는 단순 세차가 아니고 자동차 내외장 전문 케어입니다.
불황을 타파하는 특별한 세차 시스템, 이제는 출장 세차다. 주홍엽 지사장. 꾼의 아이템은 바로 자동차 내외장 관리. 또한 이 아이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찾아가는 서비스라는 건데요. 차 안에 빼곡한 전문 장비와 제품들, 아니 이걸 다 싣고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매장으로 따지면 저희는 요게 이제 저희 사무실이고요.
오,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고객님이 계시는 어느 곳이든지 가서 주차장만 있으면 세차가 가능합니다.
정말 깔끔하게 세차가 되는 거예요?
네, 세차가 엄청 깔끔하게 되고요. 이따가 보시면 압니다.
세차에 필요한 스팀 장비를 꺼내드는 꾼. 그렇게 주차장에서 본격적으로 차량 세차를 시작합니다.
스팀으로 이렇게 쏴버리면은 이렇게 살균이 되는 건가요?
네, 저희 거의 한 99% 살균 되고요. 애 있는 집은 어찌됐든 병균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스팀 세차를 해주시면 정말 살균 소독이 되죠.
고온 고압 스팀 세차기로 세차한 뒤에는 직접 꼼꼼하게 타월로 닦아주고 왁스 코팅과 유리 세정까지 마쳐서 마무리.
출장 세차라고 뭐 대충 하는 게 아니네요.
네, 저희 거의 세차 시간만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아, 그래요?
네.
가장 많이 더러워지는 창문과 바퀴까지 세척하면 출장 세차 서비스 완료! 와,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가정에 계신 이제 어머니들이 가장 주차장에서 많이 이용하시고요, 집에서. 그리고 이제 직장인분들도 회사 주차장에서 저희에게 불러주셔가지고 이용 많이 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솔직히 직장인이라도 이렇게 세차를 맡기면 편할 것 같습니다.
편리하고 전문적인 출장 세차 서비스. 한번 서비스를 받고 나면 그 편리함과 서비스 퀄리티에 단골이 되고 만다고요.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이제 세차장 가려면은 1시간, 2시간 가야 되고 또 거기서 차 내놓고 기다려야 되고 거리에 버리는 시간이 많은데 이렇게 출장 세차 부르면은 직접 저 직장 생활 하는 와중에도 주차장에 오셔가지고 세차해 주시고 그다음에 또 요즘 바이러스니 미세먼지니 좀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안에도 살균 효과까지 된다고 하셔가지고 가족들 생각하면은 그런 부분에서도 전혀 아깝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창업으로 시작하기에 자동차 내외장 관리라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이런 일을 하려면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기술이 있어야 되고요. 이 기술이 없으면 저희 일은 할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본사에서는 기술 교육을 열심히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을 해줘요?
네.
이곳 출장 세차 서비스를 완성하는 것은 바로 기술. 꾼과 직원들은 차량과 세차 전문가로서 예비 창업자들에게 교육까지 직접 진행한다는데요. 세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량 관리 기술까지 교육하며 자동차 내외장 전문가들을 양성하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다른 일 하셨다가 오셔가지고 2주 교육 받고 다 나가서 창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고 있어요.
실내 클리닝, 광택, 유리막 코팅은 물론 에어컨 냄새 잡는 에바 클리닝까지 심지어는 오토바이 세차 교육도 지원해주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출장이 대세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샵에서 하는 거가 출장에서 다 돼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경쟁력이 없어요.
이곳 창업교육센터에서는 에바 클리닝까지 전문적으로 교육하는데요. 여러 특별한 기술들을 배운다니 확실히 인기 있을 만하네요.
무엇보다 저도 교육 시스템 때문에 여기를 지금 선택한 이유도 하나입니다. 저는 사실 이제 부동산 전문가 쪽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무일이나 이런 일만 하다가 잘할 수 있느냐가 다 주변 사람들도 말렸거든요, 처음에.
네.
실제로 지금 교육한 지 일주일 됐잖아요.
네.
매일매일 이거 되는 모습 보이고 또 차도 그 세차한 한 차를 before after를 보여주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지금 목표 수익 월에 얼마 보고 계세요?
목표 수익은 네, 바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월천입니다.
1,000만 원?
네, 월천이 제 목표 수익입니다.
실제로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베테랑 꾼. 직접 출장 세차 현장 노하우까지 알려주는데요. 그 핵심은 결국 고객을 향한 진심이라고 합니다.
차 한 대 세차해서 정말 이게 얼마다 얼마다 이런 거보다는 이 차가 정말 깨끗해져서 고객님들이 오히려 저희에게 고맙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높은 수익이 날 수 있죠.
교육이 끝난 오후, 함박눈을 맞으며 또 다른 출장 서비스 현장을 찾은 꾼. 최근에 출장 세차 서비스의 인기가 더욱 늘어 하루에도 여러 건의 출장 예약이 이어지고 있답니다.
아무래도 주부고 아기를 케어하다 보니까 제가 막 어디 맡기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전문가이다 보니까 <laughs> 아무래도 저보다는 그리고 좀 전문적으로 세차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맡기게 되었습니다.
함께 작업하는 이분도 꾼에게 교육을 받고 현장 업무를 시작했는데요. 꾼 또한 창업 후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에 누구보다도 창업자들에게 공감한다고요.
처음 창업하시면 솔직히 막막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라도 제가 이제 해온 노하우를 알려드리면은 오히려 이제 뒤에 후배님들은 더 편안하게, 저의 길을 걸어올 수 있으니까.
지사장님의 현장 노하우가 느껴지세요?
아, 그럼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렇게 모르는 게 많은데 이렇게 꼼꼼히 가르쳐 주시고 또 그대로 하다 보면 또 노하우도 또 습득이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창업자들이 서비스에 전념할 수 있도록 창업 후에도 관리를 이어가고 있다는 꾼. 창업자들의 발전된 솜씨를 보면서 큰 보람을 느낀답니다.
저희가 이제 세차가 끝나고 나서 오히려 저희에게 고객님께서 고맙다고 세차 깨끗하게 해주셔서 이제 그럴 때 보람을 많이 느끼죠. 그리고 덤으로 이제 음료수라든지 이제 먹을 거 뭐 이런 거 주실 때는 이제 기쁘죠.
편리한 아이템에 고객과 창업자 모두를 위한 시스템으로 신뢰받는 출장세차 서비스. 이제는 더 많은 이들과 결실을 나누고 싶다고 합니다.
저도 이 일을 찾기 전에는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일을 찾고 성공도 했고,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정말 좀 희망적이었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을 함으로써 우리 가족이 행복하면, 그게 정말 큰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정과 전문성이 담긴 서비스로 고객에게 감동과 신뢰를 주는 일. 앞으로 이 특별한 아이템이 더 많은 곳을 누비길 응원할게요.